네, 계속해서 경북 지역의 다른 지역에 나가 있는 어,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경북 영주의 장수면에 어, 홍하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홍하영 기자.
저는 지금 경북 영주 장수면에 나와 있습니다. 나무 뿌리와 가재도구가 뒤엉킨 이곳은 산사태 피해 현장입니다. 어제 새벽 다섯 시 사십 분경 이 위쪽에 빈집 한 채가 있었는데 산이 무너지며 위쪽 빈집과 함께 노부부가 살던 집을 덮쳤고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부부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주민들은 평소라면 집 앞 논에 나가 일을 했을 노인이 비 때문에 집에 머물다 참변을 당했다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인근에는 열 가구 정도가 자리하고 있는데 참변을 당한 집뿐 아니라 인근 다른 집에도 토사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새벽에 뛰쳐나온 주민들은 아무것도 챙기지 못했고요. 비가 다소 진정된 오늘 아침에야 이곳저곳을 살펴보고서는 가재도구며 전자제품이며 하나도 쓸 수 없게 됐다며 탄식을 금치 못했습니다. 집에 들어가지 못하겠다는 주민도 있었습니다. 이번 산사태로 집 앞까지 큰 바위들이 굴러들어왔는데 지반이 약해진 이때 더 큰 일로 이어질까 우려된다는 이유였습니다. 십삼 일부터 오늘 오전 여섯 시까지 경북 영주에 내린 비는 평균 삼백 밀리미터입니다. 많이 내린 곳은 부석면으로 삼백칠십사 밀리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많은 비로 인명피해도 잇따랐는데요. 사망이 네 명, 부상이 한 명입니다. 주택 전파, 침수, 사면 유실 신고도 이어지고 있고 주민들 육백여 명이 현재까지 대피 중입니다. 현재 이 지역에는 비는 멎었지만 큰 피해를 입었고 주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안전조치들이 빠르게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경북 영주 장수면에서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